이거 아닌가? 이거를 캐갈 수 있나?
저기요, 지금 뭐 하시는 거죠?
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요?
이 침낭을 왜 캐고 계신 거죠?
아! 아!
어. 아, 어. 잠깐만. 한번 봅시다.
여기 저희
야.
살려주세요.
구역인데 그렇게 막
죄송합니다.
동료비는 살아남을
이거 제 침낭인데 이런.
죄송합니다. 아니, 아니. 아, 버섯 드실래요? 아유, 멀리 가지 말아요.
아,
같이 멀리 가지 말아요.
아,
거기 있으면 추워요.
어, 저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요.
빨리 오세요. 아, 저, 저도 없어요.
네, 네,
괜찮아요. 저도 없어요.
네, 네?
버섯 드실래요?
어, 근데 왜 아무것도 없어?
아, 저도 없어요. 저도.
그럼 죽어야겠지?
아, 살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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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 제가 잘못했어요.
뭐야? 뭐 하세요?
뭐 하세요? <laughs>
아, 실수예요, 실수예요.
아, 실수 맞죠? 그쵸, 그쵸?
길을 잃었어요, 길을.
실수가 너무 자주 되는데?
아, 아, 이거 기름은 이제 죽는 게 가장, 아, 이게 기름은 죽는 게 가장 좋긴 한데.
아, 저 사람 패고 그런 사람 아니에요.
응, 응, 응.
네.
음, 좋긴 한데요.
죄송해요.
죄송해요! 저희도 많이 죽었어요!
죄송해요. 너무 많이 죽었어요.
많이 죽으셨는데 저를 왜 때려요?
<laughs> 눈에 보여서. 눈에 보여서. 죄송해요.
언니, 근데 <laughs> 저거 못 쫓아, 못 쫓아갈 것 같은데, 우리. 구울 수 있지 않을까?
구해서 구워서 먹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.
<laughs> 내가 한번 해볼게!
구워. 구워.
아, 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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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! 아, 뜨!
<laughs> 너가 구워지는 거 아니야? 저 정도면?
<laughs> 나 구워질 뻔했어! 어, 안 구워지나 보다. 어떻게 해야 되지? 버리고 가.
아, 미안! 아니, 진짜.
죽었어?
아니.
안 돼요! 저희 친구 괴롭히지 마세요!
살려드리는 중.
부순다. 우가 우가.
제 친구 괴롭히지 마세요!
저기, 저 이제, 저 방금에, 아니, 아니요.
안녕하세요. 안녕히 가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히.
어.
혹시 슬픈 늑대 쪽이었지?
<laughs> 뭐야, 나 앞에 가셨는데?
이거 나 햄버거 좀 마저 먹. 뭐라고? <laughs>
춘향님이 나 살려주는 줄 알았거든? 근데 가, 잠깐만.
<laughs> 아니 근데 나 언니 안 살렸는데?
뭐야? 그럼 누가 살린 거지? 나 죽어 기절했어.
춘향님이 뺏고 <laughs> 가져간 거 아니? 그 살린 거 아니야?
뭐야? 그럼 너가 나 살렸어?
아니 나 안 살렸어. 춘향님이 뺏고 그냥 가져간 그 살린 거 같은데?
어, 근데 기절하면 안 살리면 죽지 않나?
다른 사람이 살릴 수 있잖아.
너야?
나 아니라니까. 춘향님이 살린 거 아니야?
아 그럼 뭐야 진짜 너무해.
다가오지 마세요. 다가오지 마세요.
아 왜요 왜요? 저 사람을 좋아해요.
오지 마! 아, 아 그래요?
뭐야 뭐예요?
아, 깜짝이야!
네.
<laughs> 안녕하세요.
어, 아니 저 <laughs>
저희 착해요.
혹시 뭐 먹을 거라던가 먹을 거라던가 먹을
님들 무서워요.
아, 음,
거 있으세요?
저 방금 태어나서 아무것도 없어요, 진짜.
거짓말하지 마세요. 얼굴에가 쓴 거 보니까
머리에 쓰고 있는 두건이 좀 먹져 보여요.
맞아요.
아니 방금 그 태어나서 태어나서 그 잡초 한번 뜯고 그거 엮어서 만든 두건이에요.
음.
와 이쁘다.
탐나요.
예, 가지세요.
우와.
이제 저는 모든 걸 잃었어요, 당신들 때문에.
<laughs> 아이.
어때요?
날 죽여!
<laughs>
어떡인 개못생겼어요. 님 개못생겼어요.
어, 뭐라고요?
님 개못생겼어요.
지나가요. 안녕하세요. 저기요, 저기요.
안녕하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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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
어? My destiny?
안녕하세요.
침, 침, 침장, 안, 안녕하세요.
My destiny?
안, 안녕히 계세요.
잘 가요. 미안, 나의 사랑이었어.
사랑이라면 인정이야.
음, 미안, 내 사랑이라서.
아니요, 아니요, 그 구경한 거예요, 그냥.
아, 절 죽여주세요. 절 죽여주세요. 죽여주세요.
에?
죽여주세요.
아까 왜 그러셨어요, 저한테?
아, 너무 보고 싶었어가지고요. 제가 그래서 찾아왔잖아요.
저, 저, 저 상처 받았어요.
아, 왜 상처받아요?
근데 왜 죽으려고 하세요? 제가 보내드릴게요, 그러면.
저를 잘 보내주게, 잘 보내주세요.
노래 부르면서, 부, 부, 노래 부르면서 죽여드릴게요.
아!
전우여, 들리는가, 그 호.
<laughs> 어, 아유. 야, 언니, 우리 집 뒤로 겁나 싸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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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, 저기요, 살려주세요.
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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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아니, 이거, 아니, 이거 왜 우리 집 뒤로 이렇게 싸워? 아니, 아니, 저희 살려주세요.
죄송해요. 아니, 아니, 아니.
죄송합니다. 아니, 저희 진짜 뭐 없어요. 저희,
안녕하세요.
네 시간
저희, 네 시간 동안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아니, 한 거 진짜 없는데 <laughs> 네 시간 동안.
이것밖에 안 했어요. 저희
저, 저,
죽여주세요.
살려주세요.
저,
죄송해요.
아니, 죽었다.
여러분들 진정하세요.
아니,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아유, 안녕히 가세요.
근데 그 제가 먼저 쏠 생각이 없었는데 누가 먼저 활을 쏘셨어요. 저도 어쩔 수 없었습니다.
저, 저희 아니, 저희 아닌데, 저희.
대응 사격입니다.
아유, 에, 저희 아닌데.
아, 님들 아니에요?
네.
아유, 저긴 총인데.
에, 그지 됐다.
아니, 우리, 우리는 거지됐다.
아니요. 네. 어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
어,
아이고. 얘 누구 집일까, 언니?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그러네.
살려주세요.
아,
죄송해요.
어?
아, 저희, 저,
안녕하세요.
뭐가 뭐가 아니에요.
안녕하세요.
아니, 안녕하세요.
아니,
뭐
아, 저, 그, 안녕하세요,
안녕하세요. 아니, 안녕하세요.
예.
안녕하세요.
아,
저희 네 시간 동안 했는, 아,
둘이 자매예요?
윗집, 네?
아, 맞아요. 저희 쌍둥이에요.
네, 네 시간이요?
네, 네 시간을 했는데,
아, 쌍둥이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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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 시간을 했는데.
저희 네 시간을 했는데 다 털려가지고 남는 게 없어서 그런데, 저그, 혹시 고기 한
저희, 맞아요. 음.
네.
점이라도 그, 괜찮으시다면은.
아, 아, 그럼 제가 입에 넣어드릴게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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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아, 해보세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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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건 아니.
저희, 저희 정말 불쌍하거든요.
<laughs> 예?
저희 정말 불쌍한 사람들이거든요.
아, 진짜, 진짜 입에 넣어드림.
아,
맞아요.
아,
아니, 아니, 아니요.
아니, 그거는
죄송해요.
뚫릴 것 같은데.
아.
아유, 그러니까요.
뚫, 뚫릴 것 같은데.
아유, 아유, 냐, 냐.
눈치가 빠른 분들이네. 알겠어요. 고기 기다려보세요.
아유, 네.
아, 히히.
집 앞에서 조용히 하셔야 돼요.
아, 같이, 아, 아.
네. <laughs> 아, 이게, <laughs> 아, 어이없어. <laughs> 아, 어이없어. 이게 뭔 일이냐. 아니, 우가, 우가.
와, 아직도 기다리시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자, 여기 한 분씩 드세요.
안녕하세요.
자,
아유, 감사합니다.
오.
그 뒤에, 뒤에도 하나 있어요.
아, 네.
오케이. 네, 잘
네,
감사합니다.
펴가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아유, 깜짝 놀래라.
자, 물도 드릴까요?
아니, 네.
물도 드릴까요?
네.
아, 아, 이걸 안
아, 아니요, 아니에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이거는 물이 아니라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네, 안녕히 가세요.
조심히 가요.
안녕하세요.
날 때려줘.
안녕하세요.
히, 히츠메님 혹시 제 목소리 들려요?
왜, 왜? 네.
날 때려줘.
예?
히츠메짱 날 때려줘.
네?
달빈님 안녕하세요.
말짱 날 때려줘 빨리.
아니, 아니, 뭘
골땡이로 절
오말님
때려요?
때려주세요 빨리.
아니, 아니, 안 돼요.
안녕하세요.
어, 치킨쿤님이다.
안녕하세요.
치킨쿤님.
반갑습니다. 저 좀 때려주세요.
음, 왜요?
아, 아 반갑습니다.
저랑 돌 바꿔주시면은 생각해볼게요.
아, 치킨쿤님.
치킨쿤님 돌 예쁘다.
왜 벌써 이쁜 옷 입고
그니까요.
돌, 돌
있어요?
저 그 돌 주세요.
저 주시면은.
저 좀 저 좀 때려주세요 빨리.
아, 음.
이거 캐시예요.
뭘?
아니, 아니 왜 때려달래 이 사람?
여러분들 빨리 나 좀 때려주세요.
아니 치킨쿤님,
그걸 원하니까요 여러분들.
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
따지미 플리즈 따지미.
아니 이 사람 때려달래. 치킨.
따지미.
빨리 날 때려줘 이 사람들아.
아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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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빨리 때려 때리지 않았어.
아니, 어머, 어머, 아니,
날 때려 빨리.
아이고 선생님들 안녕하세요. 아이 말로요 말로요 우리 말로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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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, 진정, 진정.
선생님들 안녕.
안녕하세요. 날 때려.
아이 치킨, 아이 치킨 왜 이러세요?
안 돼요, 안 돼요.
왜 이러세요?
때리지 않으면 너희들을 때리겠어.
아이
날 때려줘요.
아니, 괜한 뻔했다.
안 되겠다.
날 때려줘요.
치킨 건 널 통닭으로 만들어주지.
동생이야.
아니,
예, 통닭으로 만들지.
이씨, 으아, 어, 난 갈래.
안 돼요, 안 돼요.
으악!
와,
이
난 여기서 사.
뭐야.
사람 왜 이렇게 잘해?
Oh my God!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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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Oh my!
치킨쿤,
다음 너다 이 녀석아!
살려주세요.
지옥에서 보자. 난 널 이번 한 번만이다.
아니, 아니, 저희 좋았잖아요.
도와드릴게요.
저희 좋았잖아요.
야, 다음은 너다 히츠메.
다음에 내 눈을 마주친다면 가만두지 않겠어.
저희 좋았잖아요.
갓!
어?
오케이, 다음은 당신이야.
아니,
뭐 뭐냐냐?
응게, 응게,
안녕하세요.
뭐냐냐?
도와드릴게요, 제가. 다음에 대신 저 살려주셔야 돼요. 제가 살려드립니다.
아, 그럼요, 그럼요. 아, 감사합니다.
도망가 어디 도망가?
안녕히 주무세요.